준수야.
어, 여기.
아, 미안. 오래 기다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장소가 좋아서 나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그래, 미안. 사진은 좀 건졌어?
하, 아직 여름 분위기 나는 사진을 찍어오라니. 이번 사진 과제는 좀 기준이 애매하네.
그래도 사진과 교수님이 너 사진은 좋아하시잖아.
근데 그래서 좀 더 부담이 되는 것 같아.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 잠깐만.
누구야?
여보세요? 어디쯤이야?
너 뒤에.
수범이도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불렀어.
아, 그래. 그래 뭐. 어야, 여기.
올라가기 왜 이렇게 심해 여기.
맞아, 힘들었지? 물 마셔.
Thank you. 오. 할 것 같다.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
가보자.
잘 나왔다. 나 하나 건졌어.
이게 대박인데? 언제 찍은 거야?
이것도 앞에 찍었어.
예쁘다. 야, 준수야, 수범이 사진 대박이야.
어, 나도 하나 건졌어.
아, 진짜? 아, 나도 하나 찍어야 되는데.
저기 서봐. 내가 하나 찍어줄게.
그래. 야, 준수야, 너도 같이 찍자.
어? 어, 그래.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수범아, 우리도 같이 찍자. 준수야, 우리 사진 좀 찍어줄래?
그래.
아야, 찍히는 건 별로 안 좋아해.
아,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아, 제발.
빨리 와.
시간이 지나 오늘 일을 다시금 추억했을 때 가벼운 표현조차 못한 내 자신이 싫어질 것 같았다.
아, 더워. 빨리 찍어줘. 없다니까.
어, 어. 찍을게. 자, 하나, 둘, 셋.
그럼 그때 가선 그래야지 뭐. 별 수 없었다고.
우리 셋이도 한번 찍을까?